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이에요. <laughs>
까미가 이제 캐나다에 갔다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크리스마스 보내고 그 다음에 한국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무슨 영상을 준비했냐면요. 까미가 한국에 있으면서 아무래도 한국어 공부를 좀 지금까지 많이 했는데 이런 책들 이렇게 있거든요. 어학당 같은 데서 공부를 많이 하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 요즘 들어서는 한국어 공부하는 게 좀 시간도 많이 없고 바쁘다 보니까 많이 못했는데
제가 열심히 공부해야 돼요. 그런데 요즘에 시간이 별로 없어요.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약간 이런 영상도 찍고 게임 같은 것도 좀 같이 하면서 좀 한국어 공부하는데 좀 자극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좀 재미있는 영상을 준비했거든요.
음,
그래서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제가 여기 이제 까미가 배웠던 책들 같은 데서 이제 한글 있는 거 받아쓰기, 단어를 받아 쓰는 걸로 해서 그래서 뭐 몇 개를 맞출 수 있나, 얼마 정도 알고 있나 이런 걸 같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같이 보시죠.
오케이, let's do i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준비됐어요?
네.
자, 그럼 가봅시다. 좀 쉬운 것부터 어렵게 올라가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그럼 쉬운 것부터. 자, 한국.
어, 오케이.
오케이, 보여주세요. 오, 맞았어.
오케이.
오, 잘하네.
오케이.
오케이. 자, 두 번째. 캐나다. 자기 나라도 못 쓰면 안 되지. 네. 아, 좋아, 좋아. 오, 잘했네. 오케이.
오케이.
좀 어려운 거 해보세요. 조금. 아, 지하철. 지하철 뭔지 알아요?
네네.
응, 그럼 해보세요.
그런데 한 번 더 해주세요.
아, 지, 하, 철.
오케이.
어렵다.
아, no. 어, no.
아니야?
아닌 것 같아요.
아니야?
잠깐만요.
틀려도 괜찮아. It's okay.
지하. 오케이.
지하철. 지.
지하철.
보여주세요.
또, 두 번째?
두 번째, 첫 번째, 지하철. 오, 맞았어, 맞았어.
어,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지하가 뭔지 알아요, 까미?
아, 예.
응, 응.
지하, 지하, underground.
그치? 오, 안에 철은 그 철도 철, 그 train 할 때 철이거든요.
오케이. 아, yeah.
오.
Underground iron
Underground train, trains.
train. 오케이.
오케이. 자, 다음.
다음.
음식점.
오케이. 음, 식, 점.
식, 점. <laughs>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오케이, 좋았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우, 괜찮네. 자, 좀 어렵게 해야겠다. 좀 잠깐만. 그러면 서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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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그러면 컴퓨터. 아, 이건 조금 어렵다.
오케이.
컴퓨터.
컴,
퓨.
퓨, 터. 오케이.
벌써. 오!
오케이.
잘하네.
맞아요? 오케이.
오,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쉬워요.
오케이, 조금만 이렇게 그러면 자, 다음 서비스.
Yeah.
서비스. 그 한국에서 서비스하고 외국에서 서비스는 다르죠? 그 뜻, 의미가?
네. 네네. 의미가 엄청 달라요.
다르죠? 오, 맞아.
캐나다에서는 서비스는 service. Actually, I don't know.
그러니까 조금 달라요. 왜냐하면 미국이나 그 서비스, 프랑스는 서비스고 영어로는 서비스인데 그러면 뭐 이렇게 해주는 거, 거기서 해주는 거고, 한국에서는 서비스 그러면 약간 그 free 어떤 서비스로 드린다.
어, yeah, 맞아요. Free. Yeah. 네네. Yeah.
조금 느낌이 다른데 콩글리시지? 예, 콩글리시. 자, 남편. 남편이 뭐예요?
You.
그지. <laughs> 오케이.
잠깐만. 오케이. 남, 편.
편. 오, 오, 잘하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A bit more difficult.
오케이. 그냥, 좀 더 어렵게. 오케이. 수영장, 수영장 해보자. 운동, 아니, 수영장.
오케이. 수영장. 오케이.
수영장. 보여주세요. 수영장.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조금 더 어려운 걸로 그러면 고속도로. 고속도로.
아, 오케이. 좀 어려워요.
어렵지?
고속도로.
고속도로. 그 무슨 뜻인지 알아요, 근데?
네네. Highway 맞아요?
오, 생각보다 잘하는 몰랐어.
고속 도로?
도로, 도로, 도로.
도로? 고속도로? 모르겠어요.
고속도로? 어, 고속도로. 오, 맞아.
어, yeah, 오케이.
맞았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자, 여의도. 여의도. 지리도 해보자.
Easy.
여의도. 여의도. 한국 서울도 여의도는.
제가 여의도에서 일했으니까 알고 있어요.
아, 맞아, 맞아. 그랬구나. 그럼 알겠네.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그러면, 자, 오케이.
Harder to me.
김치찌개. 김치찌개 해봐요. 이제 어렵다, 이제. <laughs>
김치 괜찮아요?
음, 찌개.
김치찌개, 찌개?
찌개. 맞나? 잠깐만.
모르겠어요.
김치. 비슷했어. 잠깐만, 이건 아니고. 잠깐, 어떻게 쓰지, 김치찌개를? 나도 기억이 안 나. 김치, 어인가, 아인가? 자, 죄송합니다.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도 지금 확실하지 않아가지고.
어려워요.
근데 이게 어려운 건데, 그 정도면 잘했어요. 잠깐만. 지금 카메라 앞에다 보니까 긴장을 해가지고. 아, 찌개구나, 찌개. 이렇게 써요. 김치찌개. 다시 써볼래요?
아, 오케이. 김, 산, 산, yeah.
쌍지읒, 지읒. 이렇게 찌개. 카메라에 보여주세요. 맞아. 그렇게.
오케이.
오케이.
Go.
좋았어. 다음. 추석. 한국의 명절 중에 하나 추석이죠.
아, 야, 추석. 오케이.
추석이 언제 있죠, 까미? 한국에서?
추석이, 9월?
9월, 맞아요.
9월? 예?
9월.
추석? 추석?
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핸드폰.
오케이.
핸드폰.
핸드,
음.
맞아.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오, 콘서트. 다 영어네, 근데. 아니, 한국말로 서트.
오케이. 콘, 트.
볶음밥. 아, 이건 어려워.
네, 어려워요.
볶음밥은 어려워.
보, 볶음밥?
네.
볶음밥?
아, 아닙니다.
아니요.
네, 볶음밥은 내가 이거 쳐줄게. 볶음밥.
아, no, it's 볶음밥. 아, oops.
볶음밥.
오케이.
음, 음.
볶음. 알고 있었어요.
알고 있었어요?
네.
그게 왜 그러냐면, 여기 음의 음자가 이응이 그거 이어지기 때문에 그 볶음밥이 되는 거야.
야, 아, 네.
볶음밥. 그리고 쌍기역, 쌍기역.
아, 오케이.
쌍기역. 스피커.
스피커.
보여주세요.
스피커?
오, 맞아. 오케이. 오. 올림픽 게임. 올림픽 게임.
아, 어려워요.
림픽.
올림.
보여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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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운 건데 잘했네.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 스코틀랜드. 아, 코틀랜드.
스, 코, 트, 모르겠어요.
보여주세요.
스코틀랜드?
어, 스코틀랜드. 맞는 것 같은데? 어, 코틀랜드.
스코틀랜드?
잠깐만, 맞는데?
맞아요?
오, 맞아요, 맞아요. 오, 오, 잘했네.
오, yes.
오케이, 이거 어려운 건데.
오케이.
자, 그러면, 뭐, 그러니까 뭐, 카테고리를 정해주세요. 음식이 좋아요, 뭐, 운동이 좋아요, 게임이 좋아요, 나라, 음식?
아, 음식 합시다.
음식?
야,
오케이. 한국 음식 아니면 외국 음식?
한국 음식.
한국 음식. 알겠어요. 잡채밥.
오, 오, 어려워요.
오,
잡채.
밥.
자, 저는 치읓하고 치읓 차이가 모르겠어요.
음, 음. 어려워요? 좀 몰라요? 아, 그러니까 와이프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지읒이냐, 치읓이냐, 아니면 뭐지?
<laughs> 네, 그거요.
지, 뭐, 아, 이렇게 쌍자, 뭐, 그 있죠.
아, 잠깐만요.
지읒, 에, 아, 그게 좀 어려워요.
이거 세 개 너무 어려워요.
그러니까, 아, 근데, 지, 찌, 치.
지, 치, 지.
됐어. 그거예요.
똑같아요.
아, 그래?
치, 그거는 치 조금 더 높은 목소리로 해야 돼요.
그런가? 어, 그치, 그치. 짜장면 할 때 쌍지 짜장면이고, 치는 그거야.
음,
뭐, 뭐지, 치타, 치타, 치타 할 때 치고, 지는 이제, 아까 말한 잡채 같은 게 지지, 자, 자자 할 때 자, 음, 잡채밥 해보세요.
치타. 오케이. 네, 좀 어려워요. 오케이, 찹, 찹.
잡 보여주세요. 저도 보여. 아, 비슷했어. 이거는 좀 어렵겠다. 저도 이거는 어려운데 잡 이렇게 써야 돼. 잠깐만요. 저 이거 좀 잡채밥일 거야. 아이 어이가 아니라.
제 남편도 한국 같은 공부해야 돼요.
아, 그게 가끔씩 헷갈릴 때 있어요. 저도 잡채가 써야지 아는 잡채밥 이렇게 써.
아, 아, 이, 아, 야, 그것도 어려워요.
아이. 어이로 썼는데.
아, 이, 어, 이, 다 똑같아요. 오케이.
자, 잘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조금 어려운 거 한 5개만 더 해봅시다.
오케이.
그러면 뭐 어떤 카테고리를 정해주세요, 까미가.
한국 음식.
한국 음식?
네.
돼지고기.
돼지고기.
뭔지 알아요?
네.
뭐예요?
Pork, right?
맞아요.
돼지? 돼지고기?
아, 돼가 잘못됐어요.
아, no.
괜찮아, 괜찮아.
돼?
돼. 아니, 약간 T이고,
No.
이렇게 써야 돼요. 돼, 도, 도의 아이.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렵다, 이거는. 돼지.
아니야. 돼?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다음. 불고기.
불, 불고기?
맞았어요.
오케이.
그 떡볶이 봐, 떡볶이.
떡볶이. 떡, 복,
복, 아, 덕, 복, 이.
복. 이, 잘 모르겠어요.
아, 보여주세요. 네.
떡볶이?
아, 까미가 쓰면 덕복이라고 썼어요. 떡, 떡, 떡 할 때 쌍디귿.
야. 쌍디귿?
예. 떡.
떡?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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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를. 여기를 쌍디귿.
아, 아, oops, 오케이.
떡이 그렇게 써요.
떡?
떡, 복. 복인데 복의 기역도 쌍기역으로 해야 돼요. 그치? 이. 보여주세요, 카메라에. 아, 이렇게 써야 돼요.
오케이.
근데 확실히 좀 어렵다. 그쵸?
네, 야, 네.
쓰는 게 쉽지 않아요. 오케이.
배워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 오렌지 주스. 오,
오, 주스?
주스.
아, 주스? 오케이.
보여주세요. 아, 비슷했어요.
아, no.
레를 어이로 해야 돼요. 이거는 확실히 좀 근데 어렵긴 하다. 아이냐 어이냐 이거는 그쵸?
오케이.
오렌지 이거는 그냥 알아야 돼요. 그냥 까미가.
음, 마지막으로.
뭐 이렇게 방법이 있는 게 아니라 마지막으로 좀 어려운 거. 까미가 좋아하는 음식 뭐가 있어요? 까미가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 해봅시다.
아, 만두?
없어요?
만두 좋아해요.
만두? 네, 오케이. 그러면 그냥 만두 말고 그냥 좀 어려운 만두 하자.
오케이.
야채 만두, 야채 만두.
오케이. 야, 야, 채. 항상 똑같은 문제예요. 어, 이, 아, 이.
어이냐 어이 아이가 어렵지.
야채.
오, 맞는 것 같은데?
괜찮아요?
오, 맞아요. 야채만두. 와, 잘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good.
아이고, 잘했습니다.
다른 게임 합시다.
다른 게임. 오케이. 그러면 끝말잇기 하자. 끝말잇기.
아, 그거 게임 이름이요?
이게 끝말잇기.
끝말잇기? 끝말잇기. 오케이.
그러니까 내가 단어를 어떤 건지 알지? 내가 단어를 만두 얘기하면 까미가 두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흠. 네네.
자, 그럼 까미 먼저 해보세요.
오케이. 오렌지.
지하철.
어, 어, no, 어려워요.
어? 철. 철 어렵나? 철이 어려워요?
오케이.
아, 오케이.
I lost.
<laughs> 오케이, 철 내가 몇 개 매. 철도 그러면 그 railway 철도가 그거고, 또 뭐
철도? 아, 오케이. 철도. 철 많이 없어요.
철이 많이 없나? 철근인 아니면 iron일 거야. 철근, 뭐 그런 것도 있고.
아, 맞아요. 오케이.
자, 그럼 다시 좀 어려운 거 있다. 다시 지금 내가 해볼게요.
오케이. <laughs>
그러면 부산.
오케이. 산수?
산수. 오, 산수 math. 오, 어떻게 알았어?
어, it's math?
어떻게 알았어, 너?
아, 저는 물인 줄 알았어요. 아, 생수.
생수, 생수. 산수, 오.
아, 오케이. 산수, 아, 오케이.
아니야, 괜찮아.
산수 합시다.
괜찮아. 뭐, 괜찮다. 수영장.
오케이. 장, 아, 어, no.
어떻게?
게임 진짜 잘못해요. 오케이. 장, 장교.
오!
오케이, 오케이. 후.
오, 어려운 단어인데 장교 어떻게 알았어요?
아, 아, 제가 장교였어요.
내가 장교했어. 아,
오케이,
교수.
오케이.
자, 교수 뭔지 알죠, 교수?
네.
이렇게 제가 할 때마다 단어 뭔지 물어볼게요.
Professor.
그것도 공부를 돼야 되니까.
네, 오케이.
이렇게.
수영.
수영, 영사관. 영사관 embassy예요. 영사관이.
어, yeah, 오케이. 영사관 embassy요? 대사관 아니에요?
대사관은 대사관이 embassy고, 아, consulate, consulate다.
아, 대사관.
아, consulate, 네네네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o 관, 관주.
음. 관주?
아, 예, 관주 안 돼요?
네.
아, 나 광주예요.
광주. 근데 관주라는 단어도 있을 거야, 아마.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예? 아, 예?
관주. 관주 있어, 있어, 있어. 어, 나도 잘 몰라, 근데.
관주 뭐예요? 오케이.
관주. 뭐, 이따 치고, 뭐, 관주. 관주,
다른 관 단어 몰라요.
관주란 토양이나 나무에 구멍을 파, 아, 이거 굉장히 어려운 단어야.
오케이.
이렇게.
그런데 있어요?
자, 있어, 있어, 있어. 그러니까 자,
오케이, 오케이. 주,
주식. 그러니까 주식. 알아요?
주식, 오케이.
주식 뭐예요?
주식, 식사요? 식, 식사 같은 거.
식사. 오, 그것도 돼요. 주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Main food가 주식이지.
아, 오케이, 메인, 오케이.
끝나요?
식사.
주식, 식사. 아, 사랑.
오케이.
이겼다.
아, 랑, 랑.
끝, 끝. 나는 나도 없어.
아, 저는 항상 어려운 거 해야 돼요. <laughs> 오케이.
그래서
아, 랑, 오케이. 랑, 랑시, 랑시. Like a ranch, ranch, 랑시.
렌치, 렌치. 아, 랑은 없을 거야, 랑은.
아, 랑시. 오케이. 오케이. 랑 없어요.
랑으로 시작한 단어 있나? 없지, 랑은 없어. 있긴 한데 나도 잘 모르는 단어들이에요.
Oh no.
어, 오케이, 다시. 자, 마지막 한 번 더.
Okay, I lost again. 오케이, 마지막, 마지막.
오케이, 마지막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오케이. 1월.
1월, 월, 월, 월간.
음.
월간 monthly란 뜻이거든요. 월간. 간이 그거잖아.
오, 어, 오케이.
간격, 월간. 간.
간장. 오케이.
오, 장사.
사과.
과일.
1급.
어? 이거 어떻게 알아, 까미? 모른다. 그냥 막 던지는 거지. 그냥 you just 그냥 throwing words.
저는 한국 1급 레벨 했으니까 <laughs> 그 기억나요.
아, 깜짝깜짝 놀래요. 가끔씩 단어들을 어려운 걸 그냥 던지는데 1급, 급, 급, 급식.
안 어려워요.
급식은 school, food, school, 약간 그 학교에서 먹는 게 급식이거든요.
아, like cafeteria food?
그러니까 그치. 급식, 식,
급식? 오케이. 식품?
식품, 좋아.
음.
품질, quality.
아, 품질. 오케이. 질수.
질수? 질수가 뭐지?
Is it a word?
질수가 뭐지? 한번 확인해 볼게. 질수? 아, 있다, 있어.
아, 있어요.
근데 <laughs> 나도 모르는 단어들인데 뭐지 이게? 골치를 앓음. 아, 이게 약간 complex, complicated란.
아, 그 몰랐어요.
몰라, 몰라.
저는 알고 있었어요. I knew this word.
수영, 수영.
오케이, 수영. 영국.
영국, 오, 국가, country.
가을.
가을, 오, 을지로.
롤러코스터.
그러니까 롤러코스터야.
아, no. <laughs> 오케이. 어, 로, 어,
로는 없다. 로는 없을 거야 아마.
로마니아. 로마니아?
루마니아, 루마니아.
아, no. 오케이.
로마, 로마.
아, 로마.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이렇게 마,
마음.
마,
마음.
와이프가 나보다 더 잘하네 이제. 자, 마음, 마음, 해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음악.
음악, 오케이. 악기, instrument.
오케이. 기억.
기억, 억수.
억수 뭐야?
억수로 아마 억수라는 단어가 있을 거야. 억수로 많다, 억수할 때가 countless, too many 이런 뜻일 거예요.
아, 오케이.
억수, 아, 아니야, 억수란, 아니, 아니야.
억수.
억수란 단어는 뭐냐면 비가 물을 퍼붓듯이 비가 많이 온다는 뜻이래요. 억수 그러니까 like raining a lot 이란 뜻인데 그래서 그게 그냥 많다라는 뜻이 억수.
오. 음. 오케이. 억수. 오케이. 수박.
박수.
박수. 오케이. 음, Okay, I lost again.
<laughs> 박수, 수 있잖아.
<laughs>
뭐 수박, 수영, 수영장, 수영.
그런데 벌써 다 사용했어요.
아, 그치. 한 번 하면 안 되나? 다시 못해? 그럼 끝말잇기 다시 해도 되나요? 되지 않나? 아무튼 아무튼 그래요.
어, 수,
수영, 수박,
I said those.
수, 그래, 수 많이 없네. 수영, 수학, 수학.
수학?
응, math.
We said it.
했나?
Yeah, I think.
했었나?
No?
오케이, 오케이.
Yeah. 오케이, 아무튼.
아무튼 아, 고생했어요. 어떻게 재밌었어요?
오케이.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laughs> 그래서 아니 저희가 이거를 왜 이제 올렸냐면 여러분들도 이제 좀 재밌게 보실 수 있게 저희가 이제 준비는 했지만 이걸 통해서 좀 까미가 다시 한국말을 좀 공부를 다시 이제 조금 할 수 있게 좀 재미있게 좀 밀어붙이는 좀 그렇게 해서 까미도 한국말을 배우고 싶어 하는데 안 그래도 요즘 너무 바쁘고 해서 좀 그런 기회가 없었는데 이렇게라도 해서 좀 재미를 붙여서 더 공부를 할 수 있게 이제 쓰는 거하고 이제 말하는 거, 뭐 읽는 거 이런 것도 준비해서 한국에서 앞으로 조금 살 거니까 우리가 한국말을 할 수 있도록 제 남편으로서 제가 좀 미안해요.
<laughs> 오케이. 음,
제가 좀 많이 도와줘야 되는데 저도 바빠서 저도 이제 막 빨리빨리 막 대화해야 되고 뭐 얘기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영어로만 계속 하는데 앞으로는 좀 한국말로도 계속 좀 하고 좀 한국 좀 이렇게 문화도 좀 많이 접하게 하고 좀 언어, 단어 이런 것도 많이 공부하게끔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항상 영어로 해요. 음,
해서 네, 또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도 또 이런 재밌는 영상들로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네.